김민수 목사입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양식과 은혜와 회복과 평강이 충만하게 넘쳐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베드로후서 1장 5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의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아멘. 2021년에 어떠한 예수님을 만나길 원하십니까? 내가 원하는 예수님이 아니라 성경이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도 자신들이 원하는 메시아만을 기다렸기 때문에 메시아를 만나도 예수님을 만나도 예수님을 메시아를 만나지 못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있어도 예수님과 상관없는 일을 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더 깊게 만나기 위해 우리의 신앙도 더 깊어져야 합니다. 성숙되어져야 합니다. 철없는 딸이 자녀를 출산하고 나서야 엄마의 마음을 더 깊이 알아가듯이 깊어져야 뒤틀려져 있는 예수님을 바르게 보게 됩니다. 성숙으로 깊어져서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그 성숙으로 깊어져서 뒤틀려져 있는 예수님을 바르게 보게 되는 2021년도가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그 성숙으로 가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오늘 본문의 8가지 덕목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 출발은 믿음입니다. 2021년에 믿음으로 출발하길 바랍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조건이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건강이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환경으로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출발하길 기도드립니다. 믿음으로 출발하고 종착역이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그 가운데 과정으로 6가지가 나옵니다. 첫째는 덕입니다. 그러면 덕은 무엇입니까?
약점을 들춰내지 않는 것입니다. 세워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을 되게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안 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되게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남을 욕하고 남을 모욕하고 남을 헐뜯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저 사람은 덕이 없어 하잖아요. 그러면 덕이 없는 것입니다. 덕은 세워주는 것이고 약점을 들춰내지 않는 것이고 되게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할 말과 안 할 말을 구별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쓰러뜨리는 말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2021년도에 내 가족에게 덕을, 내 주변에게 덕을 세우기를 기도드립니다. 둘째는 지식입니다. 지식은 말씀으로부터 오는 통찰력입니다. 말씀의 통찰력으로 볼 곳을 보아야지 넘어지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끝까지 버티게 되고 결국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는 절제입니다. 이것은 주인이 바뀌어야지 절제할 수 있습니다. 나의 주인이 누구입니까? 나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절제가 안 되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성령님이 나의 인생의 주인입니다. 주님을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고백하고 나가야지 내가 절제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넷째로는 인내입니다. 인내는 관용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그럴 수도 있지. 그러면서 그럴 수도 있지 하면서 쿠션 있게 받아주는 것입니다. 서로의 감정으로 정면 충돌하면 너 죽고 나 살자 아닙니다. 그럴 수도 있지 하는 것입니다. 다섯째는 경건입니다. 경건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계속 만나게 되면 물들어져 가게 됩니다. 예수님을 계속 만나게 되면 예수님으로 물들여져 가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를 만나고 있느냐에 따라서 변화되고 물들어져 갑니다. 바쁜 삶을 살아가도 예수님 안에 머물고 있으면 기도하게 되고 말씀 보게 되고 그래서 결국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여섯째는 형제 우애입니다. 형제 우애는 무엇입니까? 형제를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성숙이라는 것은 무엇인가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성숙은 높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더 많이 가지는 것이 아닙니다. 성숙은 깊어지는 것입니다. 점점 깊어지고 자신을 비우는 것입니다. 자신을 낮추고 자신을 비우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앙에서 신묘막측한 것은 더 낮아지고 더 비워주면 주님이 우리를 높여주십니다. 더 비우려고 십자가를 붙들면 주님께서 풍족하게 채워주십니다. 2021년도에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출발하여 덕을 세우고 지식으로 말씀의 통찰력을 가지고 나의 주인을 주님으로 고백하여 절제하고 사람과의 관계에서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 하며 정면 충돌하지 않고 주님 안에 있어 예수님을 닮아가고 결국 모든 일에 사랑으로 선택하여 예수님을 만나는 2021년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2021년도에 만나는 예수님은 뒤틀려진 내가 생각하는 나의 욕망의 예수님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예수님을 메시아로 나의 삶의 주인으로 고백하여 내 삶 속에 메시아가 행하는, 예수님의 행하는 능력과 이적과 표적을 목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